와, 여러분 멋지죠? 저는 오늘 보보스카시라는 캠핑장에 나왔습니다. 아, 저 요즘에 약간 캠핑 막 하잖아요. <laughs> 텐트 그냥 가방에 안 넣고 그냥 이 상태로 싣고 다닙니다. 야, 이제 거의 다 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좀 재밌는 거거든요. 일단 요런 고정물을 팩을 땅에 박아줘요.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폴대를 여기 고정물에다가 껴주래요. 자, 해보자. 요렇게. 자, 요렇게 한 다음에 요 스트랩을 여기다 껴줘요. 요렇게. 됐어. 그리고 여기서 당겨줍니다. 당겨. 오, 요렇게. 오, 이거 지금 보이세요? 제가 이 스트랩을 당기는 만큼 이 폴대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휘거든요. 그러면 여기 위에가 이렇게 랜턴 걸이가 되는 겁니다. 오, 괜찮다. 그죠? 이 랜턴 폴 장점이 자연스럽게 휘게 만드는 그런 방식이다 보니까 진짜 수직으로 안 박아도 스트레스가 없네요. 오, 괜찮다. 오, 어쨌든 난로 틀고 오늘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제가 얼마 전에 텐트를 싹 처분하고 딱 3동 정도만 남기겠다 말씀드렸잖아요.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어떤 텐트를 어떤 기준으로 좀 남겼냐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, 사실 이거를 굳이 말씀 안 드리려고 했었어요. 왜냐면 이거 되게 주관적인 얘기잖아요. 제 기준에 괜찮은 거 3개니까. 근데 또 생각해 보면은 캠핑 좋아하고 텐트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저는 요런 거 요런 거 남겼습니다, 요런 얘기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오늘 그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열몇 동씩이나 되는 제가 막 애지중지 모아온 그 텐트를 다 처분하고 딱 3개만 남기자니까 와, 고민이 정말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 나름대로 기준을 좀 세웠습니다. 일단은 크기를 좀 분류를 해봤어요. 그러니까 너무 큰 것만 있고 작은 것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3동을 남길 거니까 아, 잘됐다, 대중소로 하자. 그래서 좀 작은 거, 중간 거, 큰 거 요렇게 좀 나눴습니다.
그리고 거기다가 세 동밖에 못 남기니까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도 꽤 따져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텐트가 다른 게 조금 더 좋을지라도 그래도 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또는 메이저 브랜드 그렇게 좀 한번 남겨봤습니다. 중고 감가는 좀 신경이 덜 쓰이더라고요. 어차피 중고 감가 좋은 거 지금 파는 게 나중에 파는 것보다 좋을 거잖아요. 지금 파는 그런 의미도 있고, 세 동 남겨서 좀 오래 쓸 거니까 텐트라는 것도 유행이 있거든요. 아무리 지금 중고가 높은 그런 텐트일지라도 제가 세 동 오래 쓸 거니까 뭐 한 2년 3년 쓰고 나면 그때는 또 낮아져 있겠죠. 새로운 텐트도 많이 나오고. 그리고 또 다른 기준 하나가 전천후성입니다. 뭐 캠핑장이든 노지든 여름이든 겨울이든 다 잘 어울리고 편하고 활용성 좋아야 되는 거죠. 요런 기준으로 저는 세 동을 이제 남겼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남긴 텐트가 뭐냐면, 이미 앞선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헬리녹스의 노나돔입니다. 일단은 노나돔을 굳이 남길 필요는 없었어요. 터널을 남겨도 되고 V타프를 남겨도 되고 다 활용성이 좋으니까 헬리녹스는요. 근데 저는 그 블랙 코팅이 싫었습니다. 물론 블랙 코팅이 다 싫다 그런 건 아니에요. 근데 제가 남길 세 개 중에 하나가 이미 블랙 코팅이 있기 때문에 노나돔을 선택을 했고, 그 다음에 사실 블랙 코팅이 항상 좋지도 않더라고요. 이제 아침에 일어날 때 잠에서 깰 때 좀 어둑어둑한 건 좋은데 또 낮에 너무 어둡기도 하고요. 그리고 노나돔은 대중소중의 소역할입니다. 노나돔도 작은 텐트를 할 순 없지만 아무래도 돔 텐트다 보니까 한 2명 넘어가면 쉽지 않아요. 그리고 혼자서 쓰기에도 뭔가 이렇게 가구들 좀 채워놓으면 안락하고, 그 다음에 사방으로 문이랑 메쉬가 있어서, 물론 메쉬가 모노필라라 좀 답답하긴 한데 그래도 오픈되는 영역이 너무 많아서 이 통기성도 좋고, 그리고 제가 세 개를 남기는 기준 중에 하나가 무조건 텐트 혼자 치기 쉬워야 된다거든요. 노나돔은 웬만한 돔 중에 가장 혼자 치기 쉬운 돔이라 또 남기기에 또 이유가 딱 적합했죠. 사실 갸팔 이런 거 있죠. 그런 것도 사실 혼자 치기 쉽지 않거든요.
있잖아요.
아, 어우, 추워요. 아니, 제가 오늘은 지난번 저희 프렌즈 행사 때 같이 친해지신 캠퍼분들과 같이 캠핑을 왔거든요. 그래서 한참 뭐 술도 먹고 음식도 먹고 떠들다 왔습니다. 옆 텐트로 왔어요. <laughs> 두 번째로 남긴 텐트는 지금 이번 모임에서 본부동으로 사용하고 있는 오르투스 X입니다. 오르투스 X를 남긴 가장 큰 이유는 크기예요. 사실 오르투스 X는 뭐 개방성도 좋고 혼자 치기도 용이하고, 그 다음에 브랜드도 제가 소개를 많이 해드린 브랜드라 제 개인적으로는 애정이 많이 가는 브랜드이기도 하고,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이유는 크기입니다. 제가 대 역할을 맡고 있어요. 저 오르투스 X는 사실은 대안을 찾기도 쉽지 않았어요. 랜드락 같은 패밀리 리빙 쉘 텐트로는 저 텐트 사이즈에 버금가는 텐트들이 있긴 한데 사실 패밀리 느낌 내고 싶지 않았거든요. 벌써 오늘 이렇게 4명이서 저 텐트 안에서 안락하게 놀고 있는 모습만 봐도 잘 남겼다는 그런 뿌듯함이 느껴집니다. 자, 세 번째 남긴 텐트는 스노우피크의 리빙쉘입니다. 이 스노우피크 리빙쉘 텐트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기준들 있잖아요. 그런 기준들에 모두 전부 다 부합을 합니다. 뭐 사계절 활용성, 노지 캠핑장 어디서든지 다 잘 어울리고 혼자 설치도 쉽고, 거기다가 이 스노우피크 리빙쉘이 요즘에 중고로 사면 굉장히 저렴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. 아마 잘 구하면 거의 50만원 정도에도 제가 물건이 있는 걸 봤어요. 그리고 스노우피크의 텐트가 많잖아요. 스노우피크는 또 가족 중심의 캠핑 브랜드이기 때문에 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기준을 웬만하면 다 부합을 합니다. 특별히 큰 텐트 아니라면. 근데 왜 하필 그 중에 리빙쉘이냐 하면, 이 리빙쉘이 약간 스노우피크 텐트 중에 근간이 되는 텐트거든요. 그러니까 리빙쉘 롱프로도 있고 솔이라는 텐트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번에 그 나온 거 뭐죠? 엄청 비싼 텐트? 걔도 결국엔 리빙쉘을 근간으로 해서 옆으로 쭉쭉쭉 확장시킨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근간이 되는 녀석이라는 점에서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
근데 사실 실은 오늘 말씀드린 3개 텐트에 한 가지 텐트를 더 남기고 싶었는데 정말 아쉽게 못 남겼던 텐트가 커크햄이거든요. 이 커크햄을 제가 마지막까지 정말 많이 고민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. 근데 제가 만약에 패밀리 캠퍼가 아닌 베가본드나 그 RM 모델들을 들고 있었다면 커크햄이 남았을 수도 있어요. 이제 패밀리 캠퍼는 아무래도 그 폴대 수납이 조금 귀찮거든요. 어우, 추워. 아무튼 여러분들, 제가 마지막으로 남긴 3개 텐트와 왜 그 텐트들을 남겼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, 그냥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기준이니까 같은 시대를 캠핑을 좋아하는 어떤 선발대원이라는 사람은 이런 텐트를 이렇게 남겼구나 정도로 참고해 주시고, 여러분들도 텐트가 많으신 분들이라면 조금 정리를 하셔서 핵심적인 텐트만 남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또 새로 텐트를 구입하시는 분들이라면 또 제 오늘의 의견을 참고하셔서 텐트 구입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람들이랑 같이 논다고 펠릿을 좀 일찍 켰더니 벌써 다 떨어졌습니다. 오늘 요 조그만 레인보우에 의존해서 자야 되는데 좀 추울 것 같아요. 하하, 근데 뭐 밖에서 벌어지는 이런 일들이 캠핑의 재미 중에 하나죠.